제갈공명의 거북 등을 활용한 병법으로 팔문구진법과 삼기구궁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문진법의 모태가 된 주역은 복희가 꾀를 만들고 문왕이 괴사를 짓고 강태공이 육도와 효사를 창시해서 공자가 십이극을 만들어 탄생하게 됩니다. 주역은 은나라 주나라 시기에 사회적 모순의 발생해서 강태공과 문왕이 갈등하면서 풍전등화 같은 혁명의 위태로움을 겪고 점진적인 사회개혁으로 마무리되는 과정에서 인간의 감정, 욕망, 사회적 갈등이 자연의 이치와 삼라만상의 근원인 태극의 원리를 밝혀내어 기륭을 판단하고 삼국시대의 촉나라 제갈공명이 팔문진법과 삼기구궁법을 병법으로 활용하여 공자가 인간의 천명의 길을 탐구하는 학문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사서 삼경 중에서도 역경의 학문이 어려워 공자는 상시 역경을 손에서 놓지 않았고 탐독하여 가죽으로 만든 책표지를 세 번이나 바꿨다고 합니다. 주역의 팔괘를 활용한 팔문진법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기에서 사신수라고 하는 것은 청룡, 백호, 주작, 현무를 지칭합니다. 일건천은 하늘입니다. 방위는 북서이고 팔문으로는 사문에 들고 구성법으로는 이흑으로 진단합니다. 말 그대로 죽을 사자의 흉한 방위로 군사의 출격을 금지하는 암시로 매복을 조심하라는 뜻도 의미가 부여됩니다.
이태택, 연못을 말하죠. 택자, 연못택입니다. 방위는 동쪽이고 연못에 청룡이 머무는 곳으로 날씨와 정보에 따라 공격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팔문진법으로는 경문이고 구성법으로는 팔백이어서 묘시, 그러니까 새벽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공격하면 필승한다는 의미가 부여됩니다. 삼이화는 불을 의미하고 방위는 남쪽이며 주작입니다. 양기가 충만하여 봉황이 오백 년을 기다려 주작이 되니 상문으로 오 시, 그러니까 열한 시에서 십삼 시에 화공법을 쓰면 필히 승리한다 하는 의미입니다. 구궁의 오황은 귀인을 만나는 형국을 말합니다. 사진뇌는 벼락을 상징합니다. 방위는 서쪽이고 백호가 머무는 곳입니다. 팔문은 휴문으로 무력신장을 상징합니다. 벼락을 이용하여 죽은 자를 다스리고 귀신을 쫓는 방위인 만큼 구궁은 삼벽으로 유시 십칠 시에서 십구 시에 치고 빠지는 작전이 유효한 이 사진뇌 병법을 주식시장에 활용하면 길합니다. 오손풍은 바람을 상징합니다. 방위는 동남으로 생문입니다. 말 그대로 누에가 허물을 벗고 날아가는 형국으로 바람을 이용한 병법을 쓰면 대길합니다. 구성법은 구자로 병법에 대길합니다. 육감수는 물을 상징합니다. 방위는 북쪽으로 음기가 충만하여 현무가 있는 곳입니다.
방어와 수성을 의미합니다. 구궁은 육백으로 왕이 현인을 얻는 형상입니다. 칠간산은 산을 의미합니다. 방위는 동북으로 개문이 있는 곳이며 문을 열어 군량미와 병기를 확보하라는 의미입니다. 구궁은 사록으로 록은 군량 창고를 뜻합니다. 동북은 박사의 방위입니다. 팔곤지, 땅을 의미합니다. 방위는 서남으로 두 문을 말합니다. 구성은 봉서의 칠적을 상징하고 천지가 교태하여 백룡이 여의주와 봉서를 얻으니 만사가 여의한 형국입니다. 구궁법의 구자는 땅을 다스리는 황룡이 머무는 곳으로 황제가 있는 곳을 말합니다. 왕이 토성을 구축하고 나라를 잘 다스려 태평천하를 누리는 곳으로 왕의 기운이 허하면 나라가 위태롭게 되어 황룡과 청룡이 싸우는 형국으로 동쪽에서 배신자나 음해 내지는 모반의 기운이 강함을 암시합니다. 상학적으로는 앞니마가 뒤로 제껴진 반골의 기운을 말합니다. 제갈공명은 전투에서 을목, 병화, 정화의 삼기를 중요시하였는데 생명수의 기운을 이용하여 진을 치고 공격과 수비로 가름하였습니다. 을목은 산세가 험준하고 나무가 많은 동쪽에는 매복을 조심하고, 병화는 남동쪽에 바람의 방향을 이용하여 화공법을 써야 길하며, 정화는 남서쪽으로 개천이 흐르고 있어 군사들이 휴식을 취하는 곳을 상징하여 물을 이용한 전법이 유리하다고 표기하고 있습니다.
개개인의 사주에도 이를 적용하여 천간에 을, 병, 정, 삼기가 있으면 삼기 삼상격으로 대학자나 문필가의 명식으로 대길격으로 보고 있습니다.